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헬레니즘 시대의 천문학자, 수학자, 지리학자인 에라토스테네스가 트로이 전쟁 등 연대기를 연구한 후 어떻게 알렉산드리아에서 활동하게 되었는지, 천문학자로 어떤 업적을 남겼는지, 소수와 합성수를 분리하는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란 무엇인지, 지구의 둘레를 계산할 때 어떤 점에 착안했는지, 에라토스테네스를 왜 지리학의 아버지라고 부르는지 알아보기 위해 여행을 떠납니다. 에라토스테네스는 그리스 수학자, 지리학자, 천문학자로 기원전 이백칠십육 년경 오늘날 리비아에 속하는 키레네에서 태어났는데, 알렉산더 대왕 사후 헬레니즘 시대에는 키레네를 이집트 프톨레마이오스 왕국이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에라토스테네스는 키레네에서 공부한 후 아테네로 유학하여 스토아 철학을 배우고 플라톤 학원에서 지식을 넓히면서 플라톤 철학의 수학적 기반을 연구했고, 지중해 역사를 과학적으로 조사해서 중요한 사건들의 연대기를 정확하게 작성하고자 했습니다. 그리스 신화에 의하면 트로이 왕자 파리스가 스파르타 왕비 헬렌을 트로이로 데려간 후 그리스 연합군과 트로이 사이에 트로이 전쟁이 십 년 동안 지속되는데, 트로이는 오늘날 터키 다르다넬스 해협 입구 인근에 위치합니다. 그리스 연합군은 거대한 목마를 남긴 채 트로이에서 후퇴하는 척했고, 트로이 사람들이 목마를 성 안으로 끌고 간 후 밤이 되자 목마 안에 숨어있던 그리스 병사들이 트로이의 성문을 열었고, 그날 밤 야습으로 트로이가 멸망했다고 하는데, 에라토스테네스는 과거의 문헌을 과학적으로 분석해서 트로이의 목마 사건이 기원전 천백팔십삼 년에 일어났다고 계산했습니다. 그리스 신에 대한 시, 트로이 전쟁 이후의 연대기 등을 쓰면서 에라토스테네스는 유명해졌고, 이집트 프톨레마이오스 삼 세의 초청으로 알렉산드리아에서 활동하게 되고 알렉산드리아 대도서관의 관장이 되었는데, 천문학자 에라토스테네스는 황도면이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 있다고 측정했고, 일 년의 주기를 계산할 때 사 년마다 윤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에라토스테네스는 소수와 합성수를 구분하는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는 방법으로 잘 알려진 수학자인데, 소수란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 두 개로 구성되어 원소와 같이 기본이 되는 자연수라는 의미로 유클리드의 기하학 원론에서도 소수를 언급하고 있고, 합성수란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 외에 다른 수를 포함하므로 약수가 세 개 이상 합성된 수를 의미하고, 소수와 합성수를 구분하면 순환소수를 유한소수로 변환할 수 있는 기수법을 예측할 수 있고, 로그 변환에서 밑수와 진수를 좀 더 기본 단위로 분할할 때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가장 작은 소수인 이의 배수를 화면처럼 지워나가면 가장 작은 합성수인 사가 제일 먼저 지워지고, 소수 이 다음에 남아있는 수 삼은 소수가 되므로 삼을 남기고 삼의 배수를 화면처럼 지워나가면 삼 다음에 오가 남아서 오가 소수가 되고, 수 오는 소수이므로 오를 남기고 오의 배수를 지우면 칠이 남고 다음에 십일, 똑같은 방법으로 십삼, 십칠, 십구가 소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원하는 임의의 자연수 n까지 수를 적은 후 이를 남기고 이의 배수를 지우고 삼을 남기고 삼의 배수를 지우는 식으로 소수의 배수를 지워나가면 n보다 작은 소수만 남게 되는데, 자신보다 작은 수로 하나하나 나누는 대신 곱셈에 의해 채로 합성수 덩어리만 걸러내듯 쉽게 소수를 찾아내는 이 방식을 에라토스의 체라고 부릅니다. 지구의 크기가 궁금했던 에라토스테네스는 태양의 고도를 이용해서 지구의 둘레를 최초로 계산했는데, 에라토스테네스가 착안했던 아이디어는 어떤 것이었을까요? 이집트 알렉산드리아 남쪽으로 구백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시에네, 오늘날의 아스완에는 하진날 정오 태양이 머리 위로 뜰 때 깊은 우물 속으로 태양의 둥근 모양이 그대로 비치는 우물이 있었는데, 아스완은 위도가 북위 이십사 도 정도로 북회귀선 근처에 위치하고 있어서 하진날 정오 태양의 남중고도가 거의 구십 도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로부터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서 활동하던 에라토스테네스는 지구는 둥글다. 태양은 지구에서 아주 멀기 때문에 지구에 도달하는 태양광선은 평행하다. 하진날 정오 시에네 우물에 태양빛이 수직으로 입사한다. 알렉산드리아는 시에네의 정북 방향으로 구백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고 가정했고, 그림처럼 시에네와 알렉산드리아 사이의 지구 중심각이 θ라고 할 때 지구 중심각 θ를 알면 지구의 원둘레를 계산할 수 있다는 점에 에라토스테네스는 착안했습니다. 지구에서 태양빛이 평행광선이라면 알렉산드리아에서 빛의 입사각 θ prime은 그림처럼 지구 중심각 θ와 동위각으로 같아야 하고, 지면의 수직으로 막대기를 세운 후 막대기 길이 엘비와 그림자 길이 엘에스의 비율을 이용하면 태양빛의 입사각 세타를 구할 수 있습니다. 에라토스테네스는 알렉산드리아에서 하진날 정오 태양빛이 칠 점 이 도 각도로 입사한다는 것을 알아낸 후 칠 점 이 도는 삼백육십 도의 오십분의 일이므로 지구 둘레를 구백이십오 킬로미터의 오십 배인 사만 육천이백오십 킬로미터로 계산했는데, 오늘날 좀 더 정확하게 측정된 지구 둘레는 사만 칠십사 킬로미터 정도이므로 대략 십오 퍼센트 오차가 나지만 당시 기술로 놀라운 정도이고, 에라토스테네스가 착안했던 아이디어는 오늘날에도 유용합니다. 에라토스테네스는 알렉산더 대왕의 동방원정으로 알려진 도시들과 자신이 발견한 사실 등을 바탕으로 기원전 삼 세기 지구 표면을 수평선과 수직선 그리드로 나누어서 지리학이라는 책에 남기고, 에라토스테네스가 알고 있던 도시들을 위주로 위치를 표시하다 보니 수평선이 일정한 간격으로 배치되지 않았는데, 그 후 이러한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기원전 이 세기 히파르쿠스는 지구의 원을 삼백육십 도로 분할하여 좀 더 체계적인 좌표계를 사용하고 월식이 관찰되는 시간차에 의해 경도를 구분하고자 했습니다. 기원 후 이 세기 로마 제국시대 알렉산드리아에서 활동했던 천문학자, 점성학자, 지리학자 프톨레마이오스는 히파르쿠스의 생각을 좀 더 발전시켰고 위도와 경도에 의한 지도 제작 자료와 지침을 그의 지리학에 남길 때 에라토스테네스가 계산한 지구 크기를 무시하고 오늘날 측정된 지구 크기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작게 지구 크기를 주장했는데, 이탈리아 제노바 출신의 Columbus는 프톨레마이오스의 자료와 제작 지침에 따른 세계 지도를 읽고 유럽에서 서쪽으로 아시아까지 항해가 가능한 거리라고 확신했고, 우여곡절 끝에 천사백구십이 년 마침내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게 됩니다. 천문학자, 수학자, 지리학자인 에라토스테네스는 지구의 둘레를 처음으로 정확하게 계산했고 위도와 경도에 대한 개념을 처음으로 창안했으며 그의 저서 지리학으로 지리학에 크게 공헌했기 때문에 오늘날 지리학의 아버지라고 불립니다. 지금까지 헬레니즘 시대의 천문학자, 수학자, 지리학자인 에라토스테네스가 트로이 전쟁 등 연대기를 연구한 후 어떻게 알렉산드리아에서 활동하게 되었고 천문학자로 어떤 업적을 남겼는지, 소수와 합성수를 어떻게 쉽게 분리했는지, 지구의 둘레를 계산할 때 어떤 점에 착안했고 에라토스테네스를 왜 지리학의 아버지라고 부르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채널은 과학의 수학적 논설 배경을 좀 더 넓은 시야에서 하나씩 이해하면서 과학 지식을 정리하고 일상생활의 상식과도 연결할 수 있도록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변과 과학 지식을 공유하면서 여행 중 의문사항이나 도움이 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무료인 채널 구독으로 계획된 순서에 따라 빠짐없이 여행에 동참하시면 선조들이 애써 다져온 역사적 이론들을 좀 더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